지금부터 오월 정례 직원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 뵙겠습니다. 모두 단상에 태극기를 일으켜 서주시기 바랍니다. 귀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맞춰 일 절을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애국애족 정신을 기리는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필요한 가치 기준을 제시한 공무원 헌장과 실천 강령을 일천여 공직자를 대표하여 건축 디자인과 서현석 주무관과 이은경 주무관이 낭독해 주겠습니다.
공무원 헌장 및 실천 강령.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
우리는 헌법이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며 국가에 헌신하고 국민에게 봉사한다.
우리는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추구하고 조국의, 조국 평화 통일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한다.
이에 굳은 각오와 다짐으로 다음을 실천한다.
하나, 공익을 우선시하며 투명하고 공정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한다. 부당한 압력과 압력을 거부하고 사사로운 이익에 얽매이지 않는다. 정보를 개방하고 공유하여 업무를 투명하게 처리한다. 절차를 성실하게 준수하고 공명정대하게 업무에 임한다.
하나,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한다. 창의적 사고와 도전 정신으로 변화와 혁신을 선도한다. 주인의식을 가지고 능동적인 자세로 업무에 전념한다. 끊임없는 자기계발을 통해 능력과 자질을 높인다.
하나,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국민과 함께하는 민주행정을 구현한다. 서로 다른 입장과 의견이 있음을 인정하고 배려한다. 특혜와 차별을 철폐하고 균등한 기회를 보장한다. 자유로운 참여를 통해 국민과 소통하고 협력한다.
하나, 청렴을 생활화하고 규범과 건전한 상식에 따라 행동한다. 직무의 내외를 불문하고 금품이나 향응을 받지 않는다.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고 타인의 모범이 되도록 한다. 공무원으로서의 명예와 품위를 소중히 여기고 지킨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범 시민에 대한 표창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상하시는 시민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패 제천시 송악면 송악산로 이 길 김영옥님, 지역을 위한 님의 희생과 정성이 아름다운 사랑의 꽃으로 피어납니다. 제천을 위해 님이 꽃피운 아름다운 사랑의 꽃이 행복의 열매를 맺도록 제천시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 모범시민으로 표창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 제천시장 이근규. 표창패 제천시 칠성로 십삼 길 조중현님, 내용은 앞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 제천시장 이근규.
표창패 제천시 관전로 일길 임미경님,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 제천시장 이근규. 수상하신 분께서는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께서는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아 씨, 같이 사진 찍고 들어가세요. 네? 가운데로 들어오시고. 가운데로 들어오시고. 신백동 일로 와야지. 됐어요. 말씀드려요.
수상하신 분께서는 자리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장님께서 당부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네, 벌써 이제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이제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사월은 잔인한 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황무지라는 시가 있었죠. 이제 바야흐로 계절의 여왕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이 사월 중에 정말 참 고생들을 많으셨습니다. 우리 어, 제천 청풍호 벚꽃축제를 어, 시민들의 주도하에 정말 많은 그 대책위원회에서 그것을 주관해서 치르게 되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이, 직원 여러분들이 정말 음으로 양으로 협력하고 도와주신 덕분에 청풍호 벚꽃축제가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됐습니다. 진해 군항제와 윤중제, 여의도 윤중제 벚꽃축제를 이어서 제삼 대 벚꽃축제로 우뚝 섰다, 이렇게 도와 각 언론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 여러분들의 노고 덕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 엑스포 홍보를 위해서 우리 각 그 자매 도시 혹은 우리 시와 유기적 관계를 가지고 있는 도시를 직접 방문해서 관광 보고 엑스포 홍보 투어를 통해서 우리 협력 관계를 강화시키고 나아가서 티켓을 또 판매함으로써 관람객 유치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직원들의 노고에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 특별히 이제 지난 사월 십구일로 종료가 되었습니다만은 구제역 및 에이아이 방역 대책을 하느냐 정말 밤낮 없이 수고한 직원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런 점을 특별히 시에서는 높이 평가해서 그 사무실 운영에 적극 참여했던 많은 분들에게 특별 휴가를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인사 조치를 하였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또한 저희 제천시가 자연치유도시 제천이라는 슬로건을, 건축 슬로건을 지금 해오고 있는데 오 년째 대한민국 그 슬로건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지난달 말에 수상을 하고 왔는데요. 이것이 다 우리 직원들이 유기적으로 잘 협력해서 지역을 친환경적으로 관광 풍광을 훼손하지 않도록 하면서 개발과 보존을 잘 보존하면서 병행하면서 추진해온 그런 노력의 성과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제 오월은 정말 우리로서는 어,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뭐 가정의 달이기도 하죠. 석가탄신일, 어린이날, 어버이날, 성년의 날, 그리고 스승의 날, 부부의 날, 오월 말에 단오까지 겹쳐서 정말 많은 가정들과 함께하는 달입니다. 그러나 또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이제 오월 사일, 오일 날 사전투표를 하고 오월 구일에 대선 투표를 함으로써 펼쳐지는 새로운 정부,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매우 중요한 계절이 오월이기도 합니다. 이, 이번 대선이 그 어느 때보다도 공정하고 정말 차질 없이 추진됨으로써 과거에 비해서 보다 안정적이고 또 평화로운 그런 정권 교체와 시대 교체가 잘 이루어지는 그러한 대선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공무원들이 그동안 엄정 중립을 해오고 선거에 대한 관리를 철저히 해오셔서 그동안 아직까지는 큰 탈 없이 잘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 제천이 관광지인 관계로 오월 사일과 오일 양일간 관광지에 놀러 온 국민들이, 관광객들이 제천에서 많은 사전투표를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독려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사전에 러브투어나 많은 관광객들과 유기적인 연계를 할 경우에 신분증을 지참하고 오도록 계도를 하고, 또 기히 내려온 관광객들에게는 문화관광 해설사나 러브 투어 해설사는 물론이고 각 부서에서 연계해서 인근 동사무소를 주요 방문 코스로 정해서 사전투표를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각 읍면 동사무소의 각 기관 조직망을 통해서 많은 우리 제천 지역에 있는 시민들, 또 출향 인사들, 직장에 가 있거나 학교에 가 있거나 외지에 가 있는 우리 많은 제천 출신들이 각 지역에서 투표할 수 있도록 사전투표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와 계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아마도 여러 가지 집계가 될 것으로 가, 가, 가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전투표에 대한 투표율은 읍면동 단위별로 저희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개수를 잘 정리해서 추후에 거기에 따른 인센티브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를 치르고 나서는 이제 뭐 정파를 지지하는 정파가 각자가 있더라도 어, 모두가 대동단결해서 통합의 시대를 열어가고 또 주민 화합의 그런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책들을 연구해 주시기를 특별히 부탁드립니다. 또 이제 영농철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저희가 본격적인 영농철의 영농 지도를 적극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 뭐 못자리 관리하는 것이나 마늘, 양파를 또 추비하는 것이나 옥수수 파종, 고추 식재, 그리고 과수 적파 및 적과 등 관련된 부서에서 능동적으로 농민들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어주는 그런 일을 좀 특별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구일 날 투개표 종사하는 우리 직원들도 우리 대체 휴일과 특별 휴가를 실시하도록 그렇게 방침을 정했습니다. 어, 과거에 지금부터 사 년 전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에서 적지 않은 여러 가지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공무원들이 투개표에 종사하는데 주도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그 선거 투개표에 대한 신뢰도를 제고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판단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투개표에 참여하고 또 참여한 종사자들에게는 대체 휴일과 특별 휴가를 실시함으로써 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충분히 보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침을 정했다는 점도 아울러 말씀드립니다. 예, 이제 내일 모레 삼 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죠. 저는 좀 그 저희 과장님들 또 주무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사월 초파일 되면 각 사찰마다 있는 봉축 법요식에 우리 축하하는 인사문을 가지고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종교적으로는 한 종교의 큰 행사이긴 하지만 시민사회를 놓고 봤을 때는 많은 시민들의 관심과 그 많은 현장을 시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연계하고 있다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참 모처럼 휴일이기도 한데 이렇게 과장님들이나 주무팀장님께서 사찰, 전 사찰을 방문해서 봉축 법요식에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부처님의 가피가 우리 방문하신 간부 여러분들께 더 두 배, 세 배로 이렇게 할 거라 믿습니다. 하여튼 많은 부분에 있어서 좋은 추억에 가족들이 잘 지켜내는 오월이 되기 바라고요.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정말 우리 자랑스러운 선생님을 한 분 모셨어요. 전에 우리 그 대한민국 국가 국민권익위원회에 근무하시는 분이신데요. 제천으로 보면은 지금은 이제 이 퇴직은 하신 상태지만 전에 얼마 전에 있었던 저희 왕암 폐기물 매립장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국가권익위원회가 조정 역할을 하는 그런 법률적인 행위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왕암 폐기물 매립장은 우리 제천으로 보아서는 정말 암과 같은 중증 암이 걸리는 것과 같은 형태의 재난시설인데요. 그것을 정부 차원에서는 그 왕암 폐기물 매립장을 제천시에서 소유권을 이전해 가야 된다. 제천시 소유로 해야 국비를 투입할 수 있다. 이런 단순한 재정법에, 지방재정법에 의한 행정 논리만 가지고 해결하려고 해왔기 때문에 몇 년째 그, 그 부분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저희 제천시의 입장만 보면 왕암 폐기물 매립장이 예컨대 한 뭐 이삼십억에서 백억 이내의 예산이 투입돼서 완전히 해결될 수만 있다면 여러 가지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그 왕암 폐기물 매립장을 저희 제천시에서 공매 절차를 거쳐서 소유권을 이전해 오고 그것을 통해서 국가 예산을 투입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 잘 아시지만 왕암동 폐기물 매립장은 우리 모두가 걱정하듯이 정상적으로 매립이 진행됐다라고 보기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이 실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침출수가 그동안에는 이상이 없다라고 계속 강조해왔지만 저희 민선 육 기 들어와서 정부 재정으로 정부 예산 삼억을 확보해서 용역 과제를 수행해 본 결과 침출수가 새어나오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저기 들어가 있는 침출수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예산이 들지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도저히 우리 제천시 재정으로 떠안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문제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판단이었고, 그럼으로써 이것은 단순히 전체 지방자치단체에서 해결할 수 없는 국가 재난시설로서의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저희들은 판단한 것이고, 더더군다나 이 왕암 폐기물 매립장으로부터 연결되어 있는 그 물길을 따라가 보다 보면 이천오백만 수도권 인구의 생명수라고 하는 한강 상류와 연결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것은 과거 낙동강 패널 사건보다 훨씬 더 중대하고 위기감이 있는 이러한 시설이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주장이었고, 그것이 정부에게 적절하게 설득력 있게 많이 공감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부처 간의 법률적인 한계 때문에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었는데, 다행히 시민의 민원을 제기하고 그 민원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국민권익위원회가 법률적인 절차에 따라서 조정 기능을 행사했던 것이 이번에 왕암 폐기물 매립장 사건의 해결 실마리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천시에서는 이 왕암 폐기물 매립장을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고 정부에서 일단 국가에서 국비를 투입해서 안정화 조치를 한다.
안정화 조치를 다 해서 한 오 년 이후에 안정화된 상태를 제천시와 정부가 공동으로 조사해서 믿을 수 있는 단계가 되고 나면 그 이후에는 제천시에서 소유권을 이전해 와서 이것을 장기적으로 제천시 소유로서 관리를 해나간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국가권익위원회와 저희 제천시 환경처, 어, 환-, 환경청 그리고 환경부와 공동으로 협약한 사항인데요. 이 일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권익위원회였다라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 권익위원회 출신의 우리 이경만 박사님을 오늘 모시게 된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그런 관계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분은 저 부산대학교를 졸업하셔서 서울대학교에서 행정대학원까지 마치시고 제삼십팔 회 행정고시에 합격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동안 워싱턴 디씨의 로펌에서도 fellowship으로 계셨고 청와대의 국정과제 비서관실에서 근무를 하셨고 오이시디 대한민국 정책센터에서 경제, 정치, 경쟁정책본부장을 지내시고 국무권익위원회의 신고심사 심의관 그 공직을 맡아서 쭉 수행하시고 현재는 공정거래연구소 소장으로 계시면서 또 지식비타민 주식회사를 설립해서 대표이사로 계신 분입니다. 오늘 내용은 어, 거래 대금을 받는 것과 이 거래의 이것까지 함정 뭐 이런 걸 주제로 하는 강의를 주로 하실 텐데요. 이 내용에 들어가 보면 제천시의 공직자들이 수시로 접하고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한 다양한 사례와 여러 가지 내용을 주제로 말씀 나누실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모셨는데요. 저쪽에 우리 같이 계신 분은 우리 김인필 회장님이십니다. 사실은 우리 제천시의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 교회 장로님이시기도 하고요. 김인필 장로님 관련해서 우리 민송 씨이오 오기 회장이시기도 하고요. 국제적인 사업을 많이 하고 계셔서 제천하고 거래가 별로 없어서 잘 익지 않지 못하는데 특별히 우리 이경만 소장님을 아침에 안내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경만 박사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